이렇게 잡아서 깨면 돼.
진짜 안 된다.
가져와, 가져와, 가져와.
이렇게 하면 안 돼. 여기서 아예. 근데 내가
아이씨. 아, 뭐야 이거. 아, 씻고 나왔는데.
여자가 이런 기분이구나.
와, 와.
이 정도면 알 낳는 거 아니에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.
아니, 안 되지.
안 돼, 안 돼.
와, 성훈이 형.
와, 이거 악력이 진짜 좋아야 되는구나.
우와.
나 야구 힘이 엄청 세야 되고.
안 돼.
죄송합니다. 아니, 죄송합니다.
아이씨, 안 해. 아, 안 해.
잠깐만, 와.
아, 안 해.
잠깐만.
아이.
아, 부럽다.
와.
<laughs>